빨리 넘겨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기계공학부 교수 그리고 현재 미래기술교육센터 센터장을 맡고 있는 라문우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교양 높은 한꿈 자리에 오늘 저는 이런 타이틀이 아니라 다른 타이틀을 가지고 왔습니다. 현재 저는 카카오에서 운영하는 브런치 스토리 글쓰기 플랫폼에서 혼자지만 문우라라는 필명으로 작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말이 작가지 혼자 글 쓰고 있어요. 오늘의 이야기도 여기에 담겨 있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다들 방문하셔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슬쩍 봤겠지만 오늘 제 발표 제목은 학생이 싫다입니다. 너무 파격적인가요? 그래도 저 인간이 무슨 얘기할까 관심을 가져지지 않습니까? 그동안 제가 만났던 그리고 저를 괴롭혔던 이 자식들을 이 자리에서 낱낱이 고하고자 왔습니다. 물론 그래요. 들어보면서 저 사람이 진짜 싫어하는 건지 싫은 척 하는 건지 아니면 진실을 얘기하는 건지 혹은 작가라고 했으니까 그저 꾸며낸 이야기인지는 한번 들어보시고 판단해 보십시오. 첫 번째 에피소드는 넌 나를 귀찮게 해. 끊임없이 저를 찾아온 한 학생의 이야기입니다. 임용 첫 해에 열정 가득하던 그때 한 학생이 찾아옵니다. 아, 잘 느꼈죠. 야, 드디어 나한테도 찾아와서 질문을 하는 학생이 있다니 이것이 진정 선생의 맛인가? 아, 이렇게 가득 찼었죠. 그래서 열심히 가르쳐줬어요. 그런데 그때 제가 간택이 됐었나 봐요. 이 친구가 시도 없이 찾아와가지고 질문을 하는 거예요. 너무 많이 찾아와가지고 이제 안 되겠다 싶어서 이 사회인의 참맛을 보여주겠다 해서 약간 돌려 말하는 거절을 했습니다. 이렇게 말이죠. 아, 이제 제가 알려주는 것보다는 스스로 하는 게 공부에 더 도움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말은 좋지만 다른 말로 뭐예요? 그만 와라, 저. 근데 이 친구는 순진한 아이였어요. 몇 개월 후에 다시 찾아왔습니다. 도저히 안 되겠대요. 혼자 해봤는데 안 되겠대요.
뭐 어쩌겠어요. 그래서 그때마다 그냥 찾아오는 거 그대로 계속 알려줬었어요. 근데 가만히 살펴보니까 이 친구가 당시에 이제 교직 이수를 마치고 그 교원 준비를 위한 임용고시, 전공 임용고시를 준비하고 있었는데 뭔가 살짝 공부 방향을 갈피를 못 잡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자꾸 찾아왔겠죠. 그래서 이제 나름 좀 상담을 통해서 이걸 좀 얘기를 해줘야겠다 했어요. 보통 뭐 기사시험이나 임용고시 전공시험 같은 것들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60%는 해당 교과 전공의 일반 상식이고 30%는 조금 심화된 내용. 문제는 이 10%인데 특히 임용고시는 무조건 고득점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떨어뜨리기 위해 대단히 지엽적으로 나오는 이 문제를 공략하는 전략이 있었어야 했죠. 그런 부분을 같이 앉아서 좀 장시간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진짜로 진짜로 또 던졌죠. 내가 도와줄 수 있는 건 이제 여기까지다. 스스로 한번 해봐라 했습니다. 그 후로 진짜 한참 동안은 찾아오지 않더라고요. 근데 몇 개월 후에 다시 찾아왔습니다. 합격했습니다. 네. 저도 진짜 같이 기쁘더라고요. 이 친구가 당시 정말 무뚝뚝한 친구였거든요. 근데 이날만은 같이 굉장히 재밌게 얘기도 하고 많은 표정을 봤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이 친구를 보냈습니다. 여기서 끝이면 별 얘기가 아니겠죠. 약 1년 후 이 인간이 다시 찾아왔습니다. 선생이 된 채로 말이죠. 갑자기 왔어요. 그러더니 대뜸 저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만두겠습니다. 와, 순간 진짜 여기 있던 이 열이 빡 올라오더라고요. 그렇지만 그래도 제가 그래도 스승이니까 꾹 참고 얘기를 들어보니까 나름의 이제 사회 초년생의 여러 가지 고충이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뭐 제가 이렇게 해결해 줄 수는 없고 좀 이 친구의 마음을 달래줘야겠다. 얼마나 답답하면 거기서 이까지 찾아왔겠어요. 그래서 나름의 마음을 다스리는 법을 얘기를 해줬죠. 저는 보통 처음에 이렇게 힘들면 힘들게 하는 걸 적습니다. 이 적는다는 행위 자체가 뭔가 조금은 안정시켜 주더라고요. 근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와중에 내가 누리고 내게 보장되는 것이 뭔지를 같이 적어요. 사실 우리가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생각보다 이 보장되는 것에 대해서 무감각하거든요. 이렇게 정리를 하다 보면 약간의 길은 보입니다.
내가 만약 이 결단을 하면 어떻게 될까? 이 보장되는 거 어떻게 될까? 포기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이어지겠죠. 근데 물론 여기서 해결이 되진 않아요. 대부분의 문제들은 시간이 필요하기 마련이죠. 이때는 이제 좀 기분을 전환해서 뭐 더 할 수 있는 게 없을까? 여행이나 뭐 독서나 운동이나. 중요한 거는 좀 더 내 자신에게 집중해서 나를 더 알아가고 나를 더 사랑하는 게 아닐까 하는 거죠. 여하튼 이렇게 졸업해서까지 찾아오는 좋겠어요? 싫겠어요? 다음 에피소드입니다. 줘도 못 먹는 녀석들이에요. 부제로 팬데믹 시대의 광대라고 얘기를 하는데 여기서 광대는 누구일까요? 들어보고 판단하세요. 2020년 코로나19로 인해서 비대면으로 수업이 전환됐죠. 그때 이 줌 화면 너머로 시험을 보는 학생들을 보니까 뭔가 순간 조금 되게 안타깝더라고요. 그렇게 이렇게 해서 스샷으로 남겨놨어요, 몰래. 근데 그때 그런 마음을 제가 모른 척 했어야 했습니다. 이 마음 때문에 학교에 못 오는 학생들을 위해서 뭔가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게 된 거죠. 가지게 됐죠. 그런 생각 멈췄어야 했어요. 네. 이렇게 비대면 동안에 동영상으로 강의를 만들고 하는 그 기술을 가지고 유튜브 방송이 가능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죠. 그러나 그런 얄팍한 기교에 우쭐하지 말았어야 했습니다. 왜요? 정신을 차리고 보니 온라인 라이브 미팅이라고 해서 실제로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하게 된 거죠. 타이틀도 달고요, 캠도 달고요 했습니다. 미쳤죠? 보면 여기 채팅창도 열어가지고 학생들이 와서 막 지들끼리 막 얘기를 해요. 물론 수업은 아니기 때문에 강의 안내 살짝 하고요, 출석 체크 아니고요, 익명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얘기보다는 당시에 재밌는 뮤직비디오 같이 보고요. 그리고 그거보다 더 재밌는 게임 이야기 하고요. 가끔 할 일이 없으면 하드 털어가지고 제 옛날 대학 생활의 모습도 보여줬어요. 요구를 하더라고. 막 옛날 모습 보여주세요. 보여줬어요. 그리고 정 할 일 없을 때는 같이 구글맵으로 랜선 여행도 떠났었죠. 이렇게 재밌게 놀고 나서 끝날 때는 참석한 모든 분들께 이렇게 모아가지고 랜덤으로 추첨을 해서 이렇게 쿠폰도 줬습니다. 여기까지 들으면 뭐 나름 잘 놀아놓고 뭐가 싫다는 거냐 하겠죠. 문제는 이 다음이에요. 제가 대략 한 15장에서 20장 정도 쿠폰을 뿌렸거든요. 근데 몇 개월 뒤에 이게 환불이 돼서 온 거예요. 무려 30% 이상의 수수료를 떼고 말이죠.
이게 다른 거 대질 쿠폰도 아니고 이게 뭐야? 스벅 쿠폰이잖아요. 스벅, 스벅. 아이, 저도 뭐 이런 녀석들 좋겠어요, 싫겠어요? 세 번째 에피소드입니다. Equality on court. 보통은 법정에서 쓰는 용어예요. 근데 여기서의 코트는 체육관에 있는 그 코트예요. 어느 날 이러한 메일이 옵니다. 요약하자면 농구 동아리에 지도교수가 되어달라 라는 얘기죠. 올 것이 왔다 생각했습니다. 무슨 말일까요? 사실 저는 대학 시절에 농구를 굉장히 좋아하고 즐겼습니다. 대학원 과정까지 해서 거의 한 15년 이상을 주당 3일 정도는 농구를 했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좌측에 보다시피 동아리 활동도 하고 운 좋게 학교 대표로 뽑혀서 시합도 나갔습니다. 믿기지 않겠지만 저기 공을 들고 떠 있는 저 사람이 저예요. 그렇죠. 이렇게 농구를 좋아하니까 수업에서도 티를 많이 냈습니다. 강의 자료에 틈만 나면 이렇게 박아놓고 했었고 관련된 썰도 심심할 때 풀어줬었죠. 이렇게 뿌린 씨앗이 결국 처음에 본 그 메일로 다가온 거죠. 그러나 넙죽 아우 고마워요 이러면 없어 보이잖아요. 수락의 조건을 걸었습니다. 아주 파격적인 조건이죠. 나도 껴줘. 너희들 동아리 농구할 때 나도 갈 수 있게 해줘. 껴줘. 이게 조건이었어요. 사실 그쵸, 교수가 학생들 노는데 <laughs> 적당히 낄낄빠빠 해야 되는데 이 모양새가 이게 아닌데 다행히 우리 회장님께서 너그럽게 받아들여 주셨습니다. 근데 제가 이런 제안을 하게 된 거에는 나름의 경험이 있어서 그래요. 사실 제가 학생 때 동아리 활동을 할 때 저희 두 분의 지도 교수님이 계셨는데 이분들도 저희 운동할 때 같이 오셨어요. 사실 뭐 같은 룰 안에서 그냥 운동을 하는 거기 때문에 뭐 나이차, 지위차 아무 상관이 없었거든요. 때로는 아, 교수님 이것밖에 뭐 이러면서 놀리기도 하고, 오히려 교수님들께서 뒤로 물질적으로 많이 또 챙겨주셔서 되게 좋았었죠. 그렇게 해서 부푼 가슴을 안고 이 체육관에 갔습니다. 한 게임 뛰었어요. 큰 문제가 있었습니다. 저는 그때와 다르게 이미 20년을 늙어 있는 상태였던 거죠. 와, 10분도 안 뛰었는데 숨이 막 차올라서 누가 막 목을 조르고 있는 것 같은 거예요. 너무 힘들어가지고 이제 뛰고 나서 구석에서 이러고 있었어요. 근데 갑자기 저기서 어느 학생이 부르는 거예요. 교수님, 다음 게임 뛰셔야죠. 그래서 참, 다음 게임 뛰라고?
이게 사람이 이 지경인데 와서 뛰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 하니까 이게 자기네 나름의 룰이 있어서 가위바위보를 했기 때문에 제가 이겼대요, 가위바위보를. 그래서 <laughs> 쉬려면 두 게임 더 뛰고 쉴 수 있다는 거죠. 이게 맞나 싶었는데 그럴 정신도 없이 뛰라니까 뛰었어요. 그렇게 뛰었었죠. 얘네들의 이 횡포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얼마 전에 과대학 농구대회 했었죠. 와서 일하래요. <laughs> 아, 예, 회장님 가겠습니다. 가서 심판 열심히 봤습니다. 열심히 보고, 아, 맞다. 가입비도 내라 그래서 가입비도 냈어요. 무려 교수 프리미엄을 받아서 10배나. 그랬죠. 사실 요즘에도 주당 한 번씩은 같이 농구를 해요. 사실 이거 끝나고 또 가야 돼요. 근데 여전히 저는 한 게임 뛰면 와, 힘들어요. 이렇게 막 힘들어서 이러고 있으면 또 저기서 누가 불러. 교수님 오셔야죠. 때로는 이렇게 힘든데 똑같이 이렇게 룰을 적용해서 하자는 게 야속하기도 합니다. 조금 미워요. 그렇지만 이렇게 당부하고 싶어요. 끝까지 코트 위에서는 동등함을 주장하시라. 왜요? 왜? 우린 바스켓맨이니까. 마지막 네 번째 에피소드입니다. 6시에 만나요입니다. 부제 이렇게 살려보겠습니다. 너희들 내 동료가 되라. 학교에서 이렇게 홍보차 유튜브 채널 운영하는 거 알고 계시죠? 다들 뭐 해야 돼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근데 사실 마찬가지로 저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도 마찬가지, 우리 솔직히 얘기해요. 잘 안 보죠? 왜? 재미가 없으니까. 그치? 재미가 없어. 근데 이 중에 제가 딱 하나 챙겨보는 영상이 있습니다. 네. 한줌단이라는 이름의 학생들이 이렇게 직접 대학생활을 찍어서 편집해서 올리는 이 영상인데, 뭔가 이거는 날 것에 이 대학생활을 보여주는 것 같아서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씩 챙겨보게 됐습니다. 근데 우연한 기회에 이 친구들한테 뭔가 부탁할 일이 생겨서 이제 저 화면 너머의 연예인 같은 저 친구들을 수소문해서 찾았습니다. 찾아서 이제 필요한 작업을 위해 약속을 잡았죠. 친구들이 얘기하더라고요. 저희가 너무 바빠서 6시밖에 시간이 안 되는데 괜찮을까요? 당연히 안 괜찮지. 9 to 6 모르니? 너 퇴근해야 되는데 안 괜찮아. 하지만 어떻게 해요? 제가 부탁을 해야 되는 의뢰 입장이니까 우리 감님들 요구 들어줘야죠. 아, 예, 6시에 보시죠. 해서 봤습니다. 그래서 어서 와. 그래, 어떻게 왔어요? 그러니까 방금 수업 마치고 왔대요. 그래서 이 질문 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그럼 밥은 안 먹었대. 어떻게 우리 감님들 대접해 드려야죠. 예, 대접해 드렸습니다. 이후로도 이제 작업을 위해 몇 번을 만났는데 그때마다 몇 시? 6시. 그리고 밥. 난 을이니까. 네, 이해해요. 우리 이 친구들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한기대 학생들 다른 학교의 학생들보다 20학점 이상씩 들어야 돼서 진짜 시간표 보면 고등학생 저리 가라 하는 시간표로 살고 있죠. 좀 안타깝긴 한데 뭐 제가 해결해 줄 수는 없고 이 말만 드리고 싶어요. 니들이 선택한 한기대다. 꾹 참고 졸업 때까지 화이팅! 이렇게 극진히 대접한 결과인가 이 친구들이 그래도 아주 훌륭한 결과물을 잘 만들어줬습니다. 매우 만족해요. 이렇게 각자의 위치에서 뭔가 재능을 뽐내는 학생들을 보면 되게 뿌듯합니다. 뭐 미운 건 아니고요. 이런 학생들에게 더 많이 보답해주고 대접해주지 못하는 제 주머니 사정이 약간 아쉽다 정도입니다. 마무리하는 말씀을 얘기하려고 해요. 오늘 소개한 저와 함께한 이 친구들, 그리고 짧지만 여기 잠시나마 저와 함께한 우리 모든 사람들께 전하는 메시지입니다. 그 자전거 탄 풍경이라는 그룹의 노래 너에게 난 나에게 넌이라는 노래의 가사를 보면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너에게 나는 이러이러한 요로요로한 이미지로 남으면 된다. 근데 너에게 나는 이러한 이미지로 남아있어. 그러니 넌 이렇게 돼야 돼. 이런 흐름이에요, 가사가. 요거를 살짝 개사해서 제가 정리해봤습니다. 저에게, 아니, 학생들에게 저는 차창 너머 스치는 구름처럼 한편의 아름다운 추억이 아니고요. 그냥 추억의 배경만 돼도 됩니다. 한 줌거리 우리의 웃음 짓던 날을 기억하면서 별 볼일 없이 그림처럼이 아니라 그냥 그림자처럼 남아있어도 족합니다.
반면에 저에게 우리 학생들은 무료했던 제 일상을 힘차게 춤추게 한 에너지가 됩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가늠할 수 없는 여러분들의 앞길에 빛나는 보석처럼 멋진 미래가 있길 바랍니다. 또 저에게 여러분들은 초록의 울창한 나무로 저의 이 병들고 늙고 시든 가슴에 활기차게 남아 있습니다. 아마 모든 교수님들 같은 마음이실 거예요. 그러하니 여러분, 반짝이는 여러분들의 힘찬 눈망울이 세상의 빛과 소금이 돼서 언제나 웃음 짓길 바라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네, 아주 유쾌하고 귀가 즐거운 강연 들려주신 라문우 교수님께 감사의 박수 한 번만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교수님 너무 재밌었습니다. 제가 교수님께 한 말씀 드리고 싶은데요.
아, 네네.
교수님, 제 동료가 되라. 죄송합니다.
공학일간 G310호로 찾아와요. <laughs>
G310호 인지했습니다. 네, 라문우 교수님께 질문할 두 분만 저희가 한번 네, 여기 마이크 전달해 주세요.
네, 항상 그 강의실에서만 뵙던 교수님의 이런 유쾌한 강연 들을 수 있어서 일단 너무 즐거웠습니다. 다른 게 아니라 그 교수님이 쓰고 계신 글들이 보통 어떤 주제를 담고서 앞으로 쓰실 계획이신지 궁금해서 이렇게 질문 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냥 들어와서 보면 안 돼요? 크게는 제 어린 시절의 이야기입니다. 제가 어린 시절에 지금은 카지노가 된 강원도 정선에서 살았거든요. 탄광촌에서의 시골 어린이의 생활 모습을 적어놨고요. 또 하나는 오늘 얘기한 싫어하는 학생들의 이야기. 또 그 밖에는 기계적인 시라고 이제 기계 재료들을 소재로 한 시를 좀 썼어요. 다들 오셔서 <laughs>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혹시 시 한 수만 읊어주실 수 있나요?
공학일간 G310호로 찾아.
인지했습니다. 네, 여기 질문 받아드리겠습니다.
저 혹시 지금은 교수님이 되신 후로의 그 만남을 얘기하셨는데 혹시 그 전에 제일 깊었던 그 만남이 하나만 말씀해 주시면.
기뻤던 만남이요?
일단 영상 찍고 있죠? 제일 기뻤던 만남은 저희 아내와의 만남입니다.
<laughs>
두 번째 기뻤던 만남은요, 저희 첫째 딸 라임이를 만났던 일이고요. 세 번째 기뻤던 일은 저희 아들 건우를 만났을 때입니다. 그 외에 <laughs> 좋았던 경험이라면 뭐 믿기지 않겠지만 제 지도 교수님이에요. 박사 지도 교수님. 너무나도 싫어하고요. 너무나도 짜증나는, 그리고 너무나도 악에 받치는 생각만 해도 그런 분이지만 지금의 저를 만들어주신 분입니다. 정말 소중한 만남이죠.
네, 교수님의 가족 사랑이 엿보이는 답변이었습니다.
네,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
네, 질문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이제 좋은 강연 해주신 라문우 교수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